밑에 다 갈리게.
네, 도착했어요, 우리. 야, 순지는 막 너무 좋다 했는데. 좋아, 이게.
유튜브로 확인하세요.
와,
아침.
아침 대박. 대단한 아침이다.
백무동 탐방센터 앞에 있는 주차장입니다. 유료 주차장입니다. 주차요금은 당일 5,000원이네요. 자, 백무동 탐방센터 지납니다. 7시 7분입니다. 조금만 올라오면은 이렇게 갈림길이 나타납니다. 야, 한신계곡 통해서 세석 대피소로 가는 길 이쪽. 예, 그럼 저희들은 오늘 장터목 대피소로 해서 천왕봉을 오르게 되겠습니다. 장터목 대피소 5.8km가 되어 있습니다. 며칠 전에 지리산에 대설주의보가 내려져 가지고 출입이 통제되고 눈이 많이 왔는데 위쪽에는 그렇게 눈이 많이 쌓여 있지는 않습니다. 백무동에서 1.2km 올라왔습니다. 25분쯤 소요되었습니다.
하동바위 도착했습니다. 백무동에서 1.8km 올라온 지점입니다. 하동바위. 예. 하동바위까지 52분 걸렸습니다. 7시 57분. 예. 어우, 여기가 눈이 많이 쌓였습니다. 설 명절을 맞이해서 오늘 지리산을 찾았습니다. 예. 저도 백무동 출발해 가지고 지금 참샘 쉼터입니다. 예. 그래서 장터목 대피소 통해서 천왕봉 갔다가 다시 장터목 대피소로 내려와서 쪽 세석 대피소에서 오늘 1박을 하고 내일 이쪽으로 해서 벽소령 대피소 통해서 일로 연안천 삼거리에서 음정마을로 1박 2일 지리산 산행 하도록 하겠습니다. 먹는 데는 부적합하답니다. 자, 참샘 출발합니다. 소지봉을 향해 갑니다. 소지봉 가던 길인데 오르막이 계속됩니다. 잘 간다. 그래, 그 정도로 가야 되지. 소지봉 얼마 남지 않은 지점입니다. 뒤돌아본 풍경인데, 와, 이렇게 조망이 트입니다. 와, 와, 소지봉. 소지봉을 지나서는 이런 능선길이라서 길이 조금 수월해집니다.
장터목 대피소 1.5km 남았습니다. 장터목 산장이 보입니다. 지리산 서북 능선이 보이고, 멀리 구름들이 바다같이 있습니다. 와, 지리산 주능선이 너무 잘 보입니다. 와, 예, 반야봉 그 옆에 노고단, 예. 요 밑에 연화성경, 지금 보이는 거 화장봉, 예. 장터목 대피소 도착합니다. 설 연휴라서 많이 산행객들 붐빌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조용합니다. 예. 날씨가 너무 따뜻합니다.
휘저을까?
아니요, 보시죠.
타는 거 아니야?
장터목 대피소에서 식사도 하고, 충분히 휴식하고, 1시간 정도 지났습니다. 지금 12시 15분입니다. 천왕봉 정상을 향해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정이 뭐 그렇게 많이 바쁘지 않아서 정상 갔다가 1박 하기 때문에 뭐 천천히 운행하고 충분히 휴식하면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장터목 대피소를 지나서는 완전히 심한 경사가 심한 오르막입니다.
장터목에서 600m 올라왔습니다. 우와, 천왕봉이 너무 깨끗하게 보입니다. 와, 사람들도 몇 사람 보이고요. 와, 대단합니다. 정상 갔다가 갈, 자, 저게 연하봉, 촛대봉, 예. 천왕봉이 바로 앞에 다가왔습니다. 시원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와, 산악 마라톤 선수이십니다. 예. 통천문입니다. 예, 천왕봉 거의 다 왔습니다. 와, 하늘로 들어가는 문입니다. 멋있게 몰러 가겠다.
어? 멋있어. 머리 조심, 머리 조심. 어휴.
아, 천왕봉, 네, 정상입니다. 와, 예, 반야봉, 예, 만복대, 서북 능선이 딱 보입니다.
방금만 하면 돼. 방금처럼.
예, 오케이.
방금 제일 좋았어.
바로 밑에 중봉, 하봉, 광활하게 트여 있고 저 멀리 와, 노고단까지 야, 선명해 보이네요. 천왕봉 다녀왔습니다.
2시 26분입니다.
12시 15분쯤 출발했으니까 2시간 10분, 15분 정도 걸렸습니다. 네, 장터목 산장을 출발해서 장터목에서 400m 왔습니다. 힘들게 올라왔습니다. 예, 지나온 천왕봉, 제석봉. 예. 바위로 되어 있습니다. 정상이. 예. 예, 연하봉. 예. 장터목 대피소에서 800m 왔습니다. 연하선경입니다. 자, 이 겨울에는 연하설경이 되겠습니다. 여기 화장봉입니다. 화장봉에서 이쪽 연하봉 사이를 우리 연하선경이라고 이야기하죠. 그 다음에 이렇게 지나가서 이쪽에 삼신봉, 촛대봉, 이 촛대봉 밑에 세석 대피소가 있겠습니다. 와, 지나온 연하봉, 제석봉, 뒤에 천왕봉. 야, 지리십경 중에 연하선경, 연하설경입니다. 삼신봉 바로 앞에 있습니다. 이야, 삼신봉 옆을 지나고 있습니다. 아, 삼신봉 지나갑니다. 우와, 촛대봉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세석 대피소 1.4km 남았습니다.
와, 촛대봉. 예, 1703. 대청봉이 1708이죠. 예. 예. 와. 자, 촛대봉 가보겠습니다. 촛대봉에서 일몰을 보려 했는데, 아, 너무 좀 일찍 도착해, 천천히 왔는데도 일찍 도착해서 일단 계속 대피소 내려가서 상황을 보고 다시 올라오던가 해야 되겠습니다. 예. 와, 촛대봉 정상입니다. 밥 잘 되고 있습니다. 와, 이야, 화장실이 거의 호텔 수준입니다. 이렇게 누르면 물도 쫙 나오고, 어지간하면 이렇게 숙소를 세석 대피소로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야, 여기. 야, 오늘 2층은 다 비었습니다. 넓게 편안하게 잘 수 있겠습니다. 자, 세석산장을 출발합니다. 벽소령 대피소까지는 6.3km입니다. 3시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 영신봉에서 본 촛대봉 일출입니다. 해가 많이 올랐습니다. 예, 영신봉 입니다. 야, 반야봉이 야, 바로 앞에 보이네. 여기서 잠시만 있지 뭐 종주 다 하면 할 수 있는데. 와, 이거 바람에 기울어진 나무에 있네. 영신봉에서 칠선봉 가는 길입니다. 칠선봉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 고사목이 아주 멋있게 이렇게 서가 있습니다. 와, 칠선봉 도착했습니다. 천왕봉, 네. 그 앞에 제석봉, 옆에 중봉, 네. 방금 지나온 칠선봉. 와, 와, 산 그림애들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수고하십시오.
예.
와, 여름에 종주 왔을 때 안개가 자욱했는데, 아, 대단합니다. 시원합니다. 찍어라, 이거.
너무 찍는데.
찍어봐라, 자. 아이고, 이거.
가까이서 찍어야 되는 거 아이가 이거?
자. 아니, 이것도 너무 크게 나오면 안 좋아. 선비샘은 음용 가능한 물입니다. 자, 선비샘 통과합니다. 벽소령 산장이 보입니다. 와. 자연스럽게 끝까지 쭉쭉 넘어가도록. 와, 덕평봉. 와. 진짜 덕평봉은 저 뒤에 쪼겠습니다. 자, 덕평봉 저 위에 봉을 저거. 예.
현재 시각 11시 17분입니다.
아침에 7시 40분쯤 출발했으니까 거의 한 3시간, 한 40분쯤 걸렸습니다. 아, 예, 많이 걸렸습니다.
아, 여기 두 번 오네.
야, 이렇게 눈이 많이 쌓여가지고 눈길이 푹푹 들어가고 또 이 스틱이 이렇게 꼽혀가지고 빼내는데 힘이 들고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한번 올라오면 막 며칠씩 있다 내려간다.
일주일 보통. 일주일 있다 하대 보통. 자, 이쪽으로 가면은 노고단, 예, 지리산 종주하는 길이고, 저희들은 음정마을로 하산하겠습니다.
위로 올라가.
예, 지리산 종주의 아쉬움을 뒤로 하고
뭐 아쉬워.
음정마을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서령 대피소에서 한 300m 정도 내려오면은 이렇게 넓은, 예, 길이 임도 혹은, 예, 작전도로, 이런 도로가 나타납니다. 자, 이 도로 따라, 예, 쭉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벽소령 대피소에서 300m 내려왔고 음정마을까지는 6.4km 남았습니다. 자, 여기가 연하천 삼거리. 예. 자, 요쪽으로 가시면은, 예, 연하천 대피소로 가는 길입니다. 예. 여기서는 연하천 대피소 3.2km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저 멀리, 와, 천왕봉 약간 보이고요. 저쪽에 저게 촛대봉도 보이네요. 촛대봉. 음정마을까지는 4.1km 되어 있는데 요 밑에 가면은 더 이상 차가 못 들어오도록 바리케이트 했는데 대개 거기까지, 예, 택시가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4.1km까지는 안 가도 되고. 와, 지루한, 와, 임야도로, 야, 다 내려왔습니다. 와, 요렇게 바리케이트가 되어 있어 가지고 차하고 자전거를 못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예.
1시 반.
1시 반이면 2시간 걸렸네. 11시 반이잖아. 우리 11시 거의 한 20분 도착해 거기 한 30분 한 씻겠나. 그죠? 거의 1시간, 1시간 한 50분 좀 더 걸린 것 같다. 택시가 알맞게 딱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택시 타고 백무동 쪽으로 가겠습니다.